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이십팔 장의 말씀을 가지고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이런 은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죠. 오늘 창세기 이십팔 장의 내용은 야곱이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고 자기 아내를 구하라는 그 명령에 따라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그런 내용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장의 내용을 자세히 보면 지금 이삭의 가문의 역사가 이제 다시 야곱의 가문의 역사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에서가 잠깐 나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다시 그 가나안 여인이 아닌 다른 여인과 결혼하는 내용이 설명되어 있지만 결국 지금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은 야곱을 통하여 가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그리고 가문의 그 복을 받은 야곱이 지금 새로운 믿음의 장자로 후손으로 임명받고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특별히 야곱이 마치 형을 피하고 그래서 외삼촌 라반의 집처럼 가는 걸, 가는 것으로 보이지만 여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십육 절에 보면 야곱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해주시죠. 돌베개를 베고자 하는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또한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너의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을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하시면서 아브라함의 약속, 이삭의 약속, 그리고 아브라함의 복, 이삭의 복이 지금 야곱에게로 이어질 것을 하나님이 언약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이 된 것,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은 야곱이 훌륭해서도 아니고 야곱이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우리와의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결심하신 하나님, 또 그 약속을 신실하게 변치 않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약속을 지켜주시는 일방적인 은혜고 사랑이죠. 그래서 야곱은 십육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그러면서 두렵도다, 이곳이야말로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금 야곱은 자기가 이런 복을 받을 것이라고 상상도 못한 거죠. 또 자기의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인 행실을 볼 때 자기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했던 이 복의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야곱을 택하시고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통해서 정말 놀라운 믿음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가 비록 도망자처럼 하란으로 떠나는 길이었지만 그러나 이제 혼자인 줄 알았고 외롭고 힘들었던 그 야곱의 마음속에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야곱은 이 사실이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감격에 겨워서 거기에 제단을 쌓고 기둥을 세우고 그곳의 이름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렀습니다. 원래 이름은 루스였죠. 루스라는 뜻은 피난처입니다. 근데 그 이름을 베델로 야곱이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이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이 피난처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것, 정말 루스라는 이 장소처럼 내가 피할 곳이 세상이라고 생각하고 나아갔지만 거기에는 우리의 피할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그곳에 갈 때 진정한 피난처가 되고 진정한 요새가 되고 진정한 우리의 보호가 되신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야곱은 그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요, 하나님이 나의 위로자요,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요, 동행자요, 인도자라는 사실을 깨달았기에 거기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서원을 하게 됩니다. 이 서원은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렸던 서원이죠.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즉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리고 내가 지금 기둥으로 세운 이 돌, 이 장소가 바로 베델, 하나님이 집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일조를 반드시 드리겠다. 이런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거래를 하는 약속이 아니라 감사함을 드렸던 전적인 야곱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피난처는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부족해도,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때도 이 말씀을 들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무능함과 연약함에 상관없이 우리와 약속한 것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무조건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에도 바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힘이 되기를 소원하고요, 여러분의 능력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이 피난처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집이 피난처가 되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마음에 담는, 깨닫는 그런 놀라운 예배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루스가 예배 처소가 된 것처럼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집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연약함에도 언약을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을 나의 피난처로 삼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집, 예배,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바로 진정한 피난처가 되고 진정한 우리의 반석이 되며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믿음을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의 새로운 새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